삼 년 동안 이 코로나십구가 지속이 되어서 아직도 실내 마스크가 해제되지 않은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교육청에서는 온전한 교육 회복 그리고 흔들림 없는 미래 교육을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어, 꾸준하게 이런 노력을 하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격려를 해주시고 함께 힘을 모아서 노력한 결과 이 교육 회복을 위해서 아이들 교육 회복의 기초학력이나 학력 격차 해소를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서 상당 부분이 해소됐고, 아이들 그 수학여행비를 우리 경북에서 처음으로 지원을 했습니다. 그 수학여행을 장려하고 또 체육활동을 장려하고 학교 행사를 장려하고 선생님들도 마음을 좀, 어, 이렇게 그 가라앉히고 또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연수도, 어, 많이 노력을 했고, 문화예술 분야에 에, 우리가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포항에서 열린 천인음악제, 또 구미에서 있었던 학교 예술교육 전야제, 또 시낭송 축, 대축전 같은 경우도 아마 우리나라에서 그런 그 낭송 공연을 한 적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많이 감동을 하고 또 아이들도 그런 큰 무대에 한번 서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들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국 체전에서 우리 경북이 원래 그 삼 등을 하는 그런 성과를 거두었는데 학생부도 역시 삼 등을 했습니다. 경북에서 금메달 역대 최고 땄다 그러는데 아흔다섯 개, 구십오 개를 땄습니다. 그 중에 절반이 사십칠 점 오인데 학생이 마흔일곱 개를 땄습니다. 그래서 체육회에서도 학생들 학교 체육 때문에 우리 경북의 체육이 원래 더욱 빛났다. 그 우리가 그 직업교육은 경북이 전국에 제일 잘한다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기능경기대회 오십삼 회 대회 때 오 년 전입니다. 오십삼 년 만에 경북이 처음으로 우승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경북 종합 우승했고, 그 기능경기대회 출전 선수는 학생이 팔십오 퍼센트, 일반인이 십오 퍼센트쯤 됩니다. 그래서 거의 학생들의 그런 그 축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해 우승을 하고 그 다음에는 경북이 준우승했습니다. 그리고 또 삼 년 연속 우승을 했는데 학생부는 오 년 연속 우승을 했습니다. 수능 부분, 아마 이것도 보도가 많이 돼서 잘 알고 계시겠습니다만은 오십만이 넘는 학생들이 시험을 쳤는 중에 전국의 만점 세 명 중에 경북에서 한 명이 나왔습니다. 그것도 재학생이 나왔는데 이는 참 그 대단한 일이고 기분 좋은 일입니다. 청렴도 평가 이 등급, 교육청 중에 최고 등급입니다. 그걸 받았던 것부터 출발해서 뭐 시책평가도 일 등급, 또 이번에 최근에도 감사원에서 경북교육청에서 감사를 잘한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고, 행안부에서 하는 지식행정 여기에서도 또 우리가 최고상을 받고 이랬던 것들은 교육부는 물론이고 우리 경북교육의 자랑이라 생각하고, 이 모든 것은 학교 현장에 계신 우리 교직원 여러분들, 또 학부모님, 학생들, 또 이 자리에 계시는 기자님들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내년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북교육이, 따뜻한 경북교육이 세계교육의 표준으로 가겠다는 그런, 어, 생각이고, 어, 새해는, 어, 그런 한 해로 만들어가는 초석이 되는 해로 만들겠다는 생각입니다. 첫 번째 방향 첫 번째는 삶과 연계하여 학생이 주인이 된 교육을 실현하겠다. 이 글로벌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는 기후변화와 환경에 대한 생태전환 교육을 꾸준히 실천할 그런 계획이고, 내년에 경북교육청에서는 종이컵을 쓰지 않겠다. 정보교육 과정, 또 에이아이 기반 여러 가지 그 에이아이나 빅데이터를 교육활동에 많이 활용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유초, 중고 연계학습을 강화를 하고, 또 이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갈 때, 또 고등학교에서 대학 갈 때 그 징검다리 교육과정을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학령 인구 감소에 따른 이런 책임 교육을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다름과 다양성을 존중하는 포용교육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번째는 디지, 디지털 전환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경북교육가족 여러분, 그리고 경북교육 발전을 위해 함께해 주시는 기자님 여러분, 아이들은 미래의 희망이며 그 희망을 키워가는 일이 교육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최상의 환경에서 최고의 학습 경험을 통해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삼 년 경북교육의 슬로건은 따뜻한 경북교육, 세계교육 표준으로입니다. 지금의 아이들이 살아갈 무대는 세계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세계 무대에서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삶의 힘을 키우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삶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는 학교 울타리에 머물지 않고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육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날이 새로워지는 교육, 미래 교육으로 따뜻한 경북 교육이 세계교육 표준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사만여 교육가족은 한마음으로 힘차게 달려나가겠습니다. 연말연시 소중한 분들과 정을 나누고 소외된 이웃에게도 온기를 나누는 따뜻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며 새해에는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세계 교육 표준, 경상북도 교육이 따뜻한 경상북도 교육이 세계 교육 표준인데 이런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딴 부분보다는 적어도 경상북도에서 초중고를 졸업하면 이 정도는 된다. 인성교육을 평균적으로 이 정도는 끌고 가겠다 하는 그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경상북도가 지리적인 특성이 있다 보니까 이십삼 개 시군 울릉군까지 하면은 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농간 학력 격차가 발생되는데 거기에 대한 별다르게 이제 올해 내년도에 추진하시는 방향이 있으면 거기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경북 우리 교육에서 오늘 특별히 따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만은 인성교육은 역시 경북 교육이 잘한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특히 특수한 고등학생들이 취업을 해나가면 기업에서 경북 학생들이 참 인성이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그것도 취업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일입니다. 근데 인성교육 중에 말씀드린 것처럼 인성교육이라고 해서 옛날처럼 도덕윤리교육에 치중하는 그런 교육이 아니고 지금은 모든 것이 인성교육과 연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문화예술교육, 아이들 악기를 같이 연주하면서 협동심을 배우고 또 이 소통 공감하는 걸 배웁니다. 또 스포츠 활동을 하면서 역시 같이 아이들이 인성을 키우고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인성을 키워나갑니다. 근데 우리 경북에서는 특히 나라 사랑 교육을 역시 이것도 전국에서 우리 경북이 잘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학도병에 대한 다큐가 지금 시사회를 마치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만은 그 추념제를 지는 데가 우리 경북밖에 없고요. 또 주니어 알오티씨가 우리 경북이 제일 많고 독립운동길 걷기라는 프로그램을 초중고 어, 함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교재도 다 나가 있고 하고 있고, 특히 독도교육, 사이버 독도학교를 통해서 전국의 학생들이 경북의 독도교육을 받으러 사이버에 들어옵니다. 수료한 학생들이 자꾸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이걸 강의까지 영어 버전으로 올려서 세계 시민들이 우리 경북의 독도교육을 받도록 하겠다는 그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인성교육은 우리 경북이 참 잘하고 있는데 이렇게 여러 분야에서 같이 협업해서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도농간 학력 격차 말씀을 하셨는데, 어, 사실은 이 학력에서, 어, 상당 부분 차지하는 부분이 그 사교육도 무시를 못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농촌이 좀 불리한 측면이 있거든요. 그런데 원래 그 성주여고 같은 경우에는 졸업생이 칠십팔 명입니다. 그런데도 뭐 명문대학을 많이 갔다 보도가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오히려, 어, 이 농어촌 일지라도 열심히 노력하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그런, 어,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고, 교육청에서는 이제 방과 후 같은 경우에 강사가 농어촌까지 안 가려고 합니다. 도시에 있으면 시간이 돈인데 여러 학교를 갈 수 있는데 농어촌에 한두 학교 보러 사실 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순회 방과 후 강사제를 운영을 해서 교육청에서 강사 오면 하루에 여러 학교를 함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데 그쪽도 상당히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초학력 쪽을 강화하기 위해서 교육지원청마다 그전에는 그 권역별로 있던 것을 기초학력지원센터를 다 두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계속 노력을 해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